아빠, 저희 왔어요.
깜짝 놀라며 돌아보는 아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나이 먹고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이게 왜 부끄러워? 내가 앞으로 살면 얼마나 더 산다고 연애도 못해.
그러자 딸은 사온 선물을 집어던지며 나가버리고 아빠는 다시 소파에 앉아 놀란 여자친구의 손을 잡고 달래줍니다.
누나 잠깐만. 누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나 아빠가 나이가 몇인데 다 늙어서 연애질이라니 쪽팔린 줄 알아야지.
누나 꼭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 아빠한테도 동반자가 있어야지. 누나가 아빠 옆에 매일 있어줄 수 있어? 아니, 옆에 있어 준다 해도 지금처럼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어? 없잖아. 누나도 방금 봤지? 아빠 행복해 보이는 거. 두 분이 서로 챙겨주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좋지 뭘 그래. 우린 바빠서 겨우 1년에 두세 번 올까 말까잖아.
근데 어쩌라고? 아무리 그래도 난 싫어. 난 절대 두 사람 같이 있는 꼴 못 봐.
결국 누나는 끝까지 인정하지 않은 채로 돌아가고 동생도 어쩔 수 없이 그런 누나 뒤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1년 후
빨리 가자. 그 아줌마 지금쯤 우리 재산 싸들고 튈 준비하고 있을지도 몰라.
그러실 분 아니야. 걱정 안 해도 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처음부터 수상했어. 딱 봐도 속셈 있는 눈빛이었다고. 우리가 멍하니 있는 사이에 다 챙겨서 도망치면 어쩔 건데? 한 푼도 못 건지기 전에 빨리 출발해.
알았어. 출발할게.
잠시 후
아줌마 어디 있어? 빨리 나와.
그때 테이블 위에 올려진 돈과 집문서를 발견하고
거봐, 내가 뭘 했어? 아주머니 그러실 분 아니라고 했지?
그러자 누나는 말없이 테이블로 가 아주머니가 남기고 간 편지를 읽어보는데 편지에는 그간 두 사람이 함께했던 소소하고 행복한 일상들과 함께 아버지의 투병일지가 자세히 적혀 있었고 결국 편지를 읽은 남매는 아주머니의 진심을 알고 다시 찾아오는데 아주머니가 사는 곳은 내비에도 나와 있지 않은 굉장히 외지고 허름한 곳이라 한참을 헤매며 애를 먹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아주머니를 발견하는데 놀라며 일어나는 아주머니.
여긴 왜 왔어요? 난 아무것도 안 챙겼는데 혹시 테이블 위에 올려둔 거 못 봤어요?
남매는 말문이 막히고
아, 잠깐만. 이거 하나 가져왔어요.
그렇게 들어간 아주머니는 화분을 하나 가져오는데
이 화분은 나한테 남겨주면 안 될까요? 이건 아버지랑 내 마지막 추억이에요. 제발 부탁해요. 이것마저 가져가면 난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자 누나는 울먹이며 그 말을 들은 아주머니 눈엔 눈물이 맺히고
엄마,
지금 뭐라고 불렀어요?
그동안 의심해서 죄송했어요. 앞으로 제가 어머니로 모실게요.
네, 맞아요, 어머니. 저희가 앞으로 효도하며 모시고 살게요. 저희랑 같이 가세요.
고마워요.
사랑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새어머니의 진실된 마음을 알아준 남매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